막말 논란을 빚었던 더불어민주당 정청래 의원이 또다시 페이스북에 사과 형식의 글을 올렸습니다. 하지만 예산 보전 운운하며 다시 불교계를 자극했다는 주장이 제기됐습니다. 미룬대종사가 조계사 동지기도 회향법회에서 불자들이 가져야 할 마음가짐에 대해 설했습니다. 미룬대종사는 남을 미워하지 않아야 하며 그것이 곧 삼재풀이라고 강조했습니다. 관음종이 동지를 맞아 코로나19 확산 방지를 위해 드라이브스루 방식으로 팥죽을 나눴습니다. 팥죽 그릇과 숟가락은 사탕수수로 만든 친환경 용기를 사용해 의미를 더했습니다. 제6교구 본사 마곡사가 승려복지회를 만들고 본격적으로 승보공양 후원 사업을 전개하고 있습니다. 목표를 초과 달성하며 수행 환경 개선과 복지에 큰 역할을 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평택불교사암연합회가 동지를 맞아 송구영신 동지연합대법회를 봉행했습니다. 가수들을 초청해 흥겨운 공연도 선보이고 부처님 전에 공양을 올려 희망찬 새해를 기원했습니다. 동지를 맞아 의왕 백운사가 지역 주민들과 복지기관들에게 나눔의 온정을 전했습니다. 신도들이 십시일반 모은 후원금과 곡성 산업개발의 후원으로 마련된 백미를 의왕시에 기탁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12월 23일 목요일 BTN 뉴스 시작합니다. 첫 소식입니다. 정청래 의원의 막말에 중앙종회 의원 스님들이 민주당사를 항의 방문하고 전국 승려대회와 범불교도 대회가 예고되는 등 전국 불자들의 결집이 본격화되자 정청래 의원이 또다시 페이스북에 사과 형식의 글을 올렸습니다. 불교계는 자극적인 정치쇼 대신 책임 있는 자세를 요구하고 있습니다. 이은하 기자입니다.
더불어민주당 전통문화발전특위가 정청래 의원의 출당 및 제명 등 불교계의 요구사항에 대해 연말까지 결론을 내겠다고 밝힌 가운데 정 의원이 또다시 불교계를 자극했습니다. 정 의원은 지난 21일 오전 자신의 페이스북에 불교계에 정중하게 사과한다며 문화재 관람료에 대한 오해와 진실을 바로잡는다는 제목하에 장문의 글을 올렸습니다. 지난달 일방적으로 조계사를 찾았다가 자신이 피해자인 양 보여주기식 사과 홍보를 하고 돌아가서 페이스북에 진실성 없는 사과문을 올린 지 한 달 만입니다. 문제는 사과 명목으로 올린 글이 예산 보전 운운하는 대목에서 다시 불교계를 자극했다는 겁니다.
처음에 저희들 사퇴말 꺼내지도 않았습니다. 한번 대화를 하러 보러 갔는데 그 대화마저도 거절을 했잖아요, 그분이요. 그래 그 이후에도 당연히 잘못된 것 같은데 사과할 용이 없냐라고 말했을 때 이분이 워낙에 많은 사람들이 댓글이 들어오기 때문에 난 사과를 못하겠다 그러셨어요. 사과 받아준 사람도 없는데 페이스북에 올려놓고도 저도 농락했다는 거, 우롱했다는 걸 저희 지울 수가 없거든요. 정청래 의원께서는 너무 참 진실성이 없는 분이다.
차기 대통령 선거가 3개월여 밖에 남지 않은 시점에 정 의원에 대한 분노가 확산되고 불자들의 행동계획이 구체화되면서 자신이 속한 여당마저 자신을 벼랑 끝으로 내몰자 자신은 사과했으나 불교계가 사과를 받지 않고 있다는 명분을 쌓기 위한 보여주기식 정치쇼를 하고 있다는 해석입니다.
개인한테도 이러시도 안 되는데 즉 2천만이나 되는 불자들을 향해서 이런 식으로 무시하고 본인 이 생각을 끌고 가려고 국민들한테 잘못된 그 판단을 하게 만드는 이런 분을 어떻게 저희들이 국회에서 일하시는 분으로 놔둘 수 있겠어요. 집권 여당인 민주당에서 과연 이런 사람을 안고 가야 되고 보호해줘야 되는가.
불교계는 정 의원이 이번 글에서 뒤늦게 알게 됐다며 4년이나 지난 불교계 현안 자료를 들어 국가 대신 불교계가 보존하고 관리해온 국가문화재 60%, 시도지정문화재 80%에 대한 관리 예산을 운운하는 것은 마치 불교계의 분노가 돈 때문이라는 잘못된 인상을 심어주고 있다며 불쾌하다는 반응입니다.
그동안 몰랐던 거 관리하는 주체가 사찰로 국가에서 해야 되지만 사찰에서 하는 것 때문에 돈으로 보존해주겠다. 그동안에 우리가 돈을 보고 문화재를 관리해왔던 것도 아니고 지켜왔던 것도 아니고 우리가 지켜야 될 자연이고 지켜야 될 성부기 때문에 저희들이 지켜왔던 거거든요. 참 국회의원이 얼마나 권한이 대단하신지 몰라도 돈하고 연결 쓰고 이런 거는 맞지 않는 것 같아요.
국민의 뜻을 대변하고 대행해야 할 국회의원의 의무를 무소불위의 권리로 착각하는 오만함을 지적한 겁니다. 한편 전국 승려대회와 범불교도 대회, 교구별 집회 등 종교 편향과 불교 왜곡에 따른 실천안을 논의할 교구본사 주지회의가 오늘 한국불교 역사문화기념관에서 열립니다. BTN 뉴스 이은하입니다.
어제는 절기상 1년 중 밤이 가장 길고 낮이 가장 짧다는 동짓날이었는데요. 조계사는 동지팥죽으로 온정을 나누고 새해에는 좋은 일들이 가득하길 기원했습니다. 동짓날 조계사 풍경을 이석호 기자가 담아왔습니다.
서울 조계사 공양간인 만발식당에 동지팥죽을 받으려는 시민과 불자들의 발길이 이어집니다. 액운을 물리치고 좋은 기운을 많이 받아가기 위해서입니다.
옛날부터 이어오는 동짓날 팥죽을 먹음으로써 건강하고 그 새해에도 모든 일이 잘 이루어지고 뭐 또 나라도 태평하고 코로나가 빨리 물러갔으면은.
경내에 마련된 소원의 탑에서는 정성껏 소원을 적습니다. 가족의 건강과 행복을 빌고 새해에는 하는 일이 모두 잘 되기를 바랍니다.
대웅전에서 봉행된 동지기도 회향법회에는 불자들이 모여 부처님 전에 불공을 드렸습니다. 코로나19가 급격히 확산되고 있는 만큼 정부의 강화된 방역수칙을 준수하며 진행됐습니다. 법회에는 남양주 봉선사 회주 미룬 대종사가 법사로 나서 불자들이 가져야 할 마음가짐에 대해 설했습니다.
내가 이제 90년 얘기를 했는데 아픈 데가 없어요. 그래서 왜 안 아픈가 하고 따져봤더니 내가 장점이 하나가 있어. 남을 미워하지 않아요.
미룬 대종사는 삼재를 없애는데 기도만 있는 게 아니라 우리 스스로가 소멸시켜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그러면서 이를 위해 남을 미워하지 않아야 하며 그것이 곧 삼재풀이라고 말했습니다.
자기 마음이 편안하니까 상대방도 좋아하고 나도 좋아하고 그러면서 모든 제약이 없어지는데 마음이 편안하니까 그 내 몸에 있는 기력이, 힘이, 에너지가 항상 맑아져요.
조계사는 밤새워 만든 동지팥죽 5,000인분을 만들어 온정을 나누고 새해에는 모두 좋은 일만 가득하기를 기원했습니다. BTN 뉴스 이석호입니다.
코로나19가 2년째 이어지면서 팥죽 나눔의 풍경도 바뀌고 있습니다. 관음종은 코로나19 확산 방지를 위해 드라이브스루 방식으로 팥죽을 나누는데요. 사탕수수로 만든 친환경 용기를 사용해 의미를 더했습니다. 현장에 하경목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사거리에 신호가 바뀌고 차들이 멈추자 팥죽을 담은 그릇을 운전자에게 나눠줍니다.
팥죽 드세요. 팥죽이요. 팥죽. 예. 예.
거리에서 팥죽을 나눠 먹던 예년과 달리 코로나19가 2년째 이어지면서 동지 팥죽 나눔의 풍경도 바뀌고 있습니다. 관음종이 동지였던 어제 서울 동묘역 인근에서 드라이브 스루 방식의 팥죽 나눔 행사를 열었습니다. 코로나19로 비대면과 사람 간 접촉이 힘들어지자 새로운 방식을 도입한 겁니다.
신축년 한 해가 이제 저물고 새해 이제 임인년 기운이 들어오는 이제 동짓날 많이 힘들고 지친 국민들이나 그 주민들을 위해서 팥죽 먹고 힘내시라고 이렇게.
동지는 붉은 팥죽을 쑤어 액운을 쫓던 우리의 세시 풍속입니다. 코로나19로 팥죽 나눔 방식은 바뀌었지만 만드는 방법과 정성은 그대로입니다. 가마솥에 팥을 삶고 곱게 갈고 새알 옹심이를 넣어 다시 끓여내며 코로나19를 이겨내고 건강과 행복의 기원도 담았습니다.
코로나 때문에 힘든데 모든 사람들이 다 이 팥죽 잡수시고 건강하고 좋은 일 저기 됐으면 좋겠어요. 많이들 드시고 건강하세요. 파이팅이에요.
감염병 위험에 일회 용기를 사용할 수밖에 없는 팥죽 나눔에 친환경 용기도 도입했습니다. 그릇과 숟가락은 사탕수수와 옥수수 가루로 만들어 환경과 나눔의 의미까지 챙겼습니다.
그 심각성을 느끼면서 불교계에서도 그 기후 행동을 지금 적극적으로 지금 모색하고 있는데 그거에 동참하기 위해서 용기 자체를 그 친환경적으로 이렇게 만들어서 나눔 행사를.
세시 풍속인 동지 팥죽 나눔에 드라이브 스루라는 방식까지 도입되며 진풍경이 펼쳐졌지만 한 해의 건강과 행복을 바라는 모두의 기원은 코로나19의 장애물도 뛰어넘고 있습니다. BTN 뉴스 하경목입니다.
조계종 제6교구 본사 마곡사가 승려복지회를 만들고 본격적으로 승보공양 후원 사업을 전개해 나가고 있습니다. 사부대중의 적극적인 동참으로 수행 환경 개선과 복지에 큰 역할을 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이경진 기자입니다.
조계종 제6교구 본사 마곡사가 스님들의 수행 환경 개선과 복지를 위해 승려복지회를 만들고 승보공양 CMS 후원 사업을 전개해 나가고 있습니다. 포스터와 신청서를 제작 배포하며 올 한 해 동안 509자를 계획해 시작한 후원 사업은 6교구 사부대중의 원력이 더해져 벌써 876구자를 달성하며 스님들의 공동체 살림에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의료보험비, 그리고 치료비, 그리고 생활비를 지원을 해서 1년에 약 지금 예상하기로는 약 한 2억 원 정도가 들어갈 예정입니다. 그래서 CMS에서 모아서 그것이 부족할 때는 저희 목적사업회에서 충당을 해서 스님들의 노후복지, 또 학인들의 공부, 선원에 정진하고 있는 스님들께 도움을 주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350여 마곡사 재적 스님들 중 현재 등록된 100여 명에게 의료비 지원은 물론 국민연금과 건강보험료, 수행연금 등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내년부터는 공부하는 학인 스님들에게 장학금과 매월 책값을 지원하고 선원 스님들에게 안거철 수행비를 지급할 계획입니다. 마곡사는 지난 20일 하반기 교구종회를 열고 대중스님에게 예산 운영을 보고하고 본말사 스님들의 적극적인 동참과 혜택에 대한 자세한 안내도 진행했습니다.
주변에 이제 지인분들한테 이렇게 많이 홍보를 하고 있는데요. 사실은 쉽지는 않습니다. 문제는 이 CMS가 좀 더 적극적으로 퍼져 나가게끔 하기 위해서는 정말 우리들 신도분들도 열심히 해야 되고 스님들께서도 깊은 관심을 가지고 많이 독려를 좀 해주셔야 가능하지 않을까 싶고요.
한편 이날 말사인 대전 영선사가 운영 중인 사단법인 좋은벗들의 모임을 사회복지법인 마곡으로 이전했습니다. 안병권 육교구 신도회장은 지난달 열린 행복바람이 대축전 승보공양 선포식에서 약정한 후원금 1천만 원도 전달했습니다.
앞으로 모든 불자들이 스님들의 승보 공양에 적극적으로 동참하셔서 스님들이 노후에 편안한 마음으로 수행 정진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 간절히 기원드립니다.
스님들이 출가해서 열반까지 안정적인 환경에서 수행하며 포교에 매진할 수 있는 체계를 만들어 나가고 있는 마곡사는 내년엔 금오원과 다비장 건립, 일주문 불사도 준비하고 있습니다. BTN 뉴스 이경진입니다.
천년 가락고찰 김해 은하사가 지역의 역사와 문화의 맥을 잇는 전통문화 전수관을 건립하고 준공식을 봉행했습니다. 김해 은하사는 어제 회주 대성스님, 주지 해수스님 등이 동참한 가운데 전통문화 전수관 준공식을 봉행하고 다양한 프로그램을 통해 가야 불교와 전통문화를 알리는 데 최선을 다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주지 해수스님은 전통문화 전수관 건립으로 가야 불교 문화가 김해 시민의 자긍심이 되고 나아가 우리 민족의 소중한 문화유산으로 거듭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전통문화 전수관 1층은 315제곱미터 규모의 철근 콘크리트 구조로 2층은 198제곱미터 규모의 한옥 목구조로 건립됐습니다. 평택 불교사암연합회가 동지를 맞아 송구영신 동지연합대법회를 봉행했습니다. 가수들을 초청해 흥겨운 공연도 선보이고 부처님 전에 공양을 올려 행복하고 희망찬 새해를 기원했습니다. 최준호 기자입니다.
1년 중 밤이 가장 길다는 동지를 맞아 평택 불교사암연합회가 뜻깊은 연합행사를 열었습니다. 평택시의 사암 신도들과 시민들을 초청해 평택호 한국소리터 지영이홀에서 열린 동지연합 대법회. 단순한 법회가 아니라 가수들을 초청해 시민들을 위한 문화 공연 시간을 마련했습니다. 관현악, 아카펠라, 스페인 전통음악인 플라멘코 등 다양한 장르의 음악 공연이 사부대중의 눈과 귀를 즐겁게 했습니다. 평택시가 법회를 후원해 법회가 불자들만의 행사가 아닌 평택시민 모두가 즐길 수 있는 문화 행사가 될 수 있었습니다.
새해가 곧 다가옵니다. 새해가 또 다가오면 또 좋은 일이 많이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 부처님의 가피 속에서 우리 모든 중생들 또 세상이 평화롭게 살고 또 아름다운 새해가 되길 바라고 우리 스님들께 다시 한번 깊이 감사를 올립니다.
평택 사암연합회는 혜초 스님이 인도로 가는 길에 거쳐갔고 원효 스님이 깨달음을 얻은 곳인 평택의 불교를 조명하기 위해 학술대회 등을 열기도 했습니다.
비로자나 부처님의 그 전설 같은 아름다운 이야기가 스며있는 심복사와 자비사 그리고 수도사가 혼연일체가 되어서 여러 가지 불교를 이 열악한 평택에 널리 알리려고 많은 노력을 하고 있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이 자리를 통해서 자긍심을 가져도 좋을 것 같습니다.
법회에서는 평택 신복사 신도회가 부처님 전에 육법 공양을 올렸으며 살풀이춤 등을 통해 한 해의 액운을 씻어내고 부처님 가피가 함께하는 임인년을 기원했습니다. 신복사 주지 성일 스님은 새로운 해를 맞이하는 이 시점에서 부처님 말씀을 돌이키고 앞으로 나아가도록 최선을 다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이 동지라는 해가 1년마다 바뀌는 이 시점, 항상 우리들한테 다가오면서 뭐라고 속삭이는지 한번 우리가 생각해 볼 필요도 있을 것 같습니다. 나는 항상 여기 있어. 이렇게 가르치는 게 아닌가 싶기도 하고요.
평택 사암연합회는 평택시에 불우이웃 돕기 성금 300만 원을 전달하며 연말 법회 자리를 더욱 따뜻하게 만들었습니다. 송구영신 동지연합 대법회를 통해 평택의 불자들은 한 해를 돌이켜 마무리하고 행복하고 희망 넘치는 임인년 새해를 발원했습니다. BTN 뉴스 최준호입니다.
합천 해인사와 코끼리 행복문화센터가 어제 동지를 맞아 지역민들에게 팥죽과 함께 희망을 전하는 동지맞이 자비나눔을 펼쳤습니다. 동지맞이 자비나눔 행사에는 해인사 사회국장 일효스님, 복지국장 해철스님, 코끼리 행복문화센터장 백비스님 등이 참석해 직접 팥죽과 생필품 등을 전달했습니다. 일효스님은 동지를 맞아 전하는 팥죽이 희망의 메시지가 돼 합천 지역민과 전 국민들에게 희망으로 전해지길 바란다고 기원했습니다. 해인사는 지난 20일부터 지역 내 초중고등학교와 다문화 가정, 돌봄 사업 대상 어르신들에게 생필품을 포함해 총 1,700만 원 상당의 물품을 전달했습니다. 동지를 맞아 의왕 백운사가 지역 주민들을 위한 나눔을 준비했습니다. 신도들이 십시일반 모은 후원금과 복성 산업개발의 후원으로 마련된 백미를 의왕시에 기탁했습니다. 이 따뜻한 소식은 정준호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의왕 백운사 앞마당에서 코로나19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소외 이웃들을 위한 후원금 1,000만 원과 백미 3,000kg이 전달됐습니다. 전달식에는 주지 법진 스님, 김상돈 의왕시장, 전문순 복성산업개발 부회장 등이 참석했습니다. 1년 동안 신도들이 십시일반 모은 백미와 후원금은 의왕시청을 통해 관내 6개 동과 코로나19 취약계층, 희망나래 장애인 복지관 등에 전달될 예정입니다.
코로나가 장기화되면서 정말 어려움을 겪고 있는 이웃들이 굉장히 많아졌습니다. 이럴 때 아마 이렇게 쌀을 전달해드리게 되면은 이 추운 겨울을 정말 따뜻하게 잘 나실 거라 생각이 들어지고요. 의왕시 6개동이 있는데 6개동에 각각 50호씩 해서 어려운 이웃들에게 잘 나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년에 두 번 정기 후원 사업을 펼치고 있는 백운사는 호국영령 위령 대제를 열고 순국선열 위로와 보훈단체 및 유족 후원을 하고 있습니다. 주지 법진 스님은 백미 1,080kg 전달로 시작한 나눔이 불자기업 복성산업개발의 후원 덕분에 규모가 커지고 있다며 의왕시청과도 연계해 지역 나눔 사업에 관심을 가지겠다고 밝혔습니다.
그래서 올해는 이제 좀 더 확장해서 하고, 그리고 지금 또 이제 보건소 쪽이나 이런 데서 이제 코로나 때문에 많이들 거기 관계자분들이 선별소나 이제 뭐 구급대나 많이 고생들을 하셔서 저희들이 이제 거기를 좀 도움을 드리려고 했었는데.
연말을 맞아 사찰과 지자체, 사회적 책임을 다하는 기업 활동까지 어우러지며 주목받고 있습니다. BTN 뉴스 정준호입니다.
천태종 대구 대성사가 지난 21일 서원당에서 불기 2565년 동지맞이 동지예술제를 개최하고 지역민들에게 10kg 백미 100포를 전달했습니다. 올해 처음 열린 예술제는 동지를 맞아 부처님 전에 차와 팥죽을 올리고 지역 주요 인사들을 초청해 진달의 의식과 다양한 음성 공양을 올려 다가올 한 해 안녕을 기원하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대성사 주지 도원 스님은 예술제는 도량을 청정하게 하고 모든 종교와 사상을 떠나 자비의 마음으로 평화를 만들어가는 마중물 역할을 한다며 선행을 많이 베풀어 좋은 일들이 많이 생기길 바란다고 기원했습니다. 조현대 신도회장은 새해에는 부처님 가호 아래 국민 모두가 건강하고 모든 일들이 원만 성취되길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천태종 창원 원흥사가 어제 동지를 맞아 코로나19 방역 일선에 있는 공무원들을 위해 팥죽 3천여 그릇과 취약계층 어르신들을 위한 희망의 후원금 전달을 진행했습니다. 전날 새벽부터 원흥사 불자들이 모여 준비한 팥죽 3천여 그릇은 창원시 의창구청, 서부경찰서, 창원소방서를 비롯한 관공서 공무원들에게 전달됐습니다. 원흥사 주지 월도 스님은 동지 팥죽 나눔과 희망의 후원금 전달은 이웃과 공생하는 정법의 실천이자 보시의 길이라며 슬기롭게 국난을 극복해 나가자고 강조했습니다. 이날 원흥사 박옥식 신도회장, 황규종 의창구청장, 김지수 전 경남도의회 의장 등이 동참해 따뜻한 자리를 만들었습니다. 태고종 전북 종무원을 비롯한 전북 지역 불교계 단체들이 동지를 맞아 이웃들에게 팥죽을 나눴습니다.
마이산 탑사와 나누우리 자원봉사자들은 어제 아침 일찍부터 팥죽 500인분을 정성스럽게 만들어 지역 이웃들과 나눴습니다. 이날 팥죽 나눔은 전주 한지로 전통 등을 만드는 강습 활동을 담당하고 있는 불교단체인 사단법인 장엄의 붓다 복지관 앞에서 열렸습니다. 태고종 전북 종무원장 진성스님, 총무국장 현진스님을 비롯한 봉사자 10여 명은 길거리 나눔과 독거 어르신들 가정에 팥죽을 직접 배달하며 부처님 자비행을 실천했습니다. 코로나19 확산세가 이어지고 있는 가운데 상주 지혜정사가 밝은 마음으로 새해를 맞기 위해 시민들에게 팥죽을 보시했습니다. 지혜정사 주지 지혜스님과 신도들은 어제 팥죽 2천여 그릇을 포장해 지역민과 보건소, 경찰서 동사무소에 전달하며 자비행을 실천했습니다. 지혜스님은 팥죽을 나누며 신도들이 자비행을 실천하고 새해 모든 시민과 함께 밝은 마음으로 맞이하며 우리 모두에게 행복이 깃들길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지혜정사는 매년 동지를 시민과 함께하며 팥죽을 나누는 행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동지를 맞아 전국 사찰에서 팥죽을 나눴는데요. 코로나로 힘들었던 사람들에게 따뜻한 온기가 전해졌으면 좋겠습니다. 목요일 7시 BTN 뉴스 마칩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